다 나가죠.
네, 안녕하세요, 냥신입니다.
자, 이렇게 이겨버렸습니다.
네, 오늘은 램프업 도전을 할 건데요.
네, 이렇게 첫 번째 판 이겼고요. 야, 이렇게 첫 번째 판 바로 이겨버립니다.
네, 바로 옆에서 라키가 어, 소음공해를 하고 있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쓰리 크라운.
자, 이 램프업 도전은 엘릭서가, 엘릭서가 두 배, 세 배까지 늘어나는 거고요.
네, 지금 첫 번째 판 했는데 배터리 이상으로 다음 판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 다음 이승
바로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뿅. 빠이. 좀 이따 봐요. 아,
인성질.
네.
아, 백화 나왔다. 덱을 고려하지 못하고 나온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방송 아까 전에 쓰던 덱 그대로 갖고 나와버렸어. 오케이. 와, 이게 이렇게 어그로. 오케이, 잘 막았어. 엘릭서 소비는 지금 제가 더 많지만 잘 막았어요. 박쥐로 막으면 돼요, 이런 거는. 오케이, 한 대. 자, 두 배가 됐죠, 엘릭서가. 대형석궁 깔게요. 오케이. 뒤에 주면 됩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상대는 그럼 거의 나가 떨어지게 돼 있죠, 지금. 저는 석궁을 또 준비해요. 싸우면 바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토네이도 실패하면 안 되죠.
아, 잠만. 실패?
어, 아, 실패 아니야.
실패 아니죠? 데미지를 입더라도 그래도. 오케이.
근데 그 상태에서 왼쪽 타고 오른쪽 타고 나가면
응.
돼요.
괜찮아. 대형 석궁.
왜 지금 가나요?
오, 잠만.
지금 이게 타이밍이 아주 그냥.
오질 않아요. 괜찮아요.
네, 대형 석궁 얼버한테 어그로 안 끌렸는데, 아, 번개.
와, 이게 번개.
로켓질 가셔야죠.
잠시만. 페카 나오면 로켓질.
어디다가 로켓질 한다고요?
다, 다. 아, 호그부터 막아야 되는데.
와, 불리하죠. 이렇게 된 이상.
빨리 터트려야 돼.
대형 석궁 안 까나요?
아,
토네이도.
아, 망했다.
토네이도, 토네이도. 아.
와.
자, 너무 로켓 한번 날리면 끝나.
오케이, 로켓 한 방 날리면 끝났죠? 여기서 또 다시 잘 헤쳐나가야 됩니다.
대형초건 중간에 깔지 그랬냐?
오케이. 괜찮아요. 그래도. 오케이, thank you.
아, 뭐 대형초건 이제밖에 안 되냐 너? 이랩인데 그냥.
토너먼트 기준 아니야 이거?
아니야, 상대 페카!
홀리 쉣. 토너먼트 기준인 줄 알고 있었던 나는.
토너먼트 기준이어도 네가 레벨 낮으면 낮게 돼.
그래?
응.
몰라? 대형 석궁 깔아야지 뭐.
대형초건 레벨 좀 하고 오지.
괜찮아요.
매우, 매우 쓸데없는 등장.
핫! 쓸 데 있죠.
상대 로켓 각인, 아, 상대 번개질 각인가요?
와, 졌다 이거는.
깔끔하게 포기해. 뭘 그렇게 포기해.
그러니까 님 구질구질하게 하다가 졌, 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차피 너 나한테 두 번 졌잖아.
예, 그게 지금 문제가 아니죠. 구질구질하게 그런 거, 이긴 걸 가지고, 아! 제가 안 깔았죠, 지금. 아키가 등신 같은. 이거 까는데?
잘 깔았다. 막았다 저거.
잘 까는 게 아니죠. 데미지 계속 들어가고 있는데 잘 깔아.
응, 그건 네가 처음 이렇게. 로켓 한 방이면 끝납니다. 아, 냥신은 처음부터 패배지만 저 승리했는데요?
아, 나. 님도 처음에 패배. 어쩌라고.
모델 따라해봐.
한 번 졌다고 개 못하게 하는 키.
야, 그, 야, 사람이야, 그래도?
음. 레벨업을 안 해서 토네이도는 별로 할 필요가 없고. 본덱 하자.
일반은 구 렙이 최대고, 희귀는 팔 렙, 아, 칠 렙인가, 팔 렙인가, 칠 렙인가.
아휴. 응.
영웅은 사 렙.
자이리토를 갖고 왔냐?
응.
바로 들어가자. 와, 역시 이럴 줄 알았다.
에, 엘바덱을 여기서 이렇게 사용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
괜찮아. 잘 하면 돼.
싸다구로 없애.
싸다구보다는
한 대 맞는다.
맞으라고 해, 뭐.
어허. 올려라.
너 불러갈 거 없지?
없어.
파볼.
잠깐만. 하나 더 나올 거거든.
깜전찍!
찍!
어!
오케이.
일법이 신의 한 수였다.
프린세스로 데미지 한 대만. 오케이. 도끼면 나와야 될 텐데 이때쯤이면.
나눠 엘바.
잠깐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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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왼쪽 엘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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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상대 여기다 도끼면 치감이고 왼쪽 엘바가. 어, 엘바. 각인데?
파볼. 오케이.
어차피 이제 십오 초만 있으면.
감정찍. 아, 망했다. 망하지 않았죠? 가드로 이기지는 못할 것 같네.
버텨봐야 동점? 왼쪽에 엘바 가. 공격 안 해?
응. 조건방.
이렇게 되면 지죠. 지거나 무슨 끝. 이길 가능성은 없습니다.
아,
아, 망했죠.
일렉트로 아니죠.
어, 뭐야, 다 없었네? 또 나왔네?
괜찮아요. 일렉트로가 있죠.
상대 좀 이상한데. 어떻게 스피드가 보신다.
어?
삼 분 동안 버티겠는데, 이거?
버텨야지 뭐. 이러다가 엘바 들어오면 되지. 들어오면 돼.
훅 들어가다. 방어구 기절.
찍, 찍.
일렉트로, 그렇지. 왼쪽.
아, 근데 어? 들어오겠다는 건가?
어!
괜찮아. 딱.
어! 설마 이걸! 양신이 이걸!
오? 게이드? 오케이!
풋살 자리가 풋살 자리.
가야 된다.
와.
파볼 짤짤이가. 감전은 쓰지 말고. 어!
어?
파볼 한, 파볼 두 개면 끝나죠. 복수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해야 됩니다.
그, 그, 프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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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린스.
새로 일단 데미지 주고.
끝났다 끝났다. 한 대 더? 아, 구질구질하게 진짜 이걸 막네. 감정을 끝내.
구질구질하게 아니라 좀, 좀 해줘야 돼, 이런 거는. 앉아, 앉아.
좀 구질구질하게 해야지. 아, 좀 냅둬. 파볼 킹타이 날려. 파볼 킹타이나만 날려. 킹타이만.
이러다 질 수도 있지.
아, 앉아, 앉아. 감전 날리면 되지,
이제 끝내자.
아니야, 끝내지 말지, 그래.
어? 오, 예. 그나마 살았어.
이제
응. 클랜 상자? 그래도 모으고 있고.
다섯 개.
응. 네가 우리 클랜을 두 배 이상 되는데 다섯 개면 나온 거지 뭐.
우리 사십오 개.
이걸로 가자.
스파키 한 번 이겼대. 전자전에.
자동차 덱. 음. 아, 제일 싫어하는 거다.
뭐?
법사.
난 예전에 한 아레나 팔 정도까지는 법사 진짜 마셨는데.
아, 나, 잭.
법사 그래서 구렙 만들었다가
아, 데미지 들어갔다.
페카 도둑대이냐? 도틀렘?
응?
도틀렘?
뭔 소리야? 아니야. 페카 배틀레. 응? 앙?
로자는 여기서 쓰긴 좀, 토너먼트 쓰긴 좀 그렇던데.
그러니까.
레벨이 좀 낮아져가지고.
무장 원래 레벨 빠르대. 어? 잠만. 게이득?
개득이 맞죠.
이득충.
어! 이렇게 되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상대는 로자 덱. 이렇게 계속 짤짤이만 때려도 진짜인데 아파. 이백 데미지 들어갈걸?
배틀램이 들어가요, 여기서.
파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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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볼. 파볼 준비.
와, 망했다.
아무튼
찍. 아, 이러면 밀리는데.
또 들어올 때 했는데.
와, 이러면 안 되는데. 아,
페카 뒤에 빼.
도둑을 빼야지. 오케이.
두 대 정도 맞지. 한 대 맞았네.
찍 해주고 여기서 들어가면, 자, 이거 들어가면,
막아버리네요.
와, 이걸 막네.
어, 이제 못 막는다. 아, 이걸 또 막. 진짜 상대방, 어.
어? 잘했어요? 멋지만 칸이군요. 고마워요. 야, 여기서.
로자 나올 각이죠. 아, 도둑 뭐하나요?
아하.
바로 킹타 가야죠.
아, 킹타 가면 안 되지. 로자 막아야지.
상대 이거 막, 상대 이거 막는 사이에 로자 못 내.
괜찮아. 막아야 돼, 우리. 찍. 오케이. 일렉트로 조금씩 끊어주면서 이렇게 막아주면서 잘했어요. 오케이.
킹타 뭐였잖아요, 그렇게 해서.
괜찮아, 괜찮아. 두 번째 판 이겼네요. 어, 시간 관계상, 예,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안녕. 끝.
끝. 껐냐?